기존에 들어왔던 다른 침입 외래종과는 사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어, 위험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꿀벌 킬러라는 별명을 가질 정도로 굉장히 꿀벌 사냥에 전문화된 그런 말벌들입니다. 제주도 전 지역에 있는 양봉농가는 거의 망하다시피 할 정도로 굉장히 심각한 피해가 나타날 수 있고요. 집이 굉장히 크고 벌 개체수가 많아요.
벌이라는 게 어떤 종이고 어떤 위험 요인인지 궁금해요. 어떻습니까?
일단 등검 말벌은 이천삼 년에 저희 이제 국내로 들어온 어, 외래 침입 외래종입니다. 침입 외래종이면서 어, 최상위 포식자인 이제 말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굉장히 사람들이나 자연 생태계나 또는 양봉농가에 굉장히 피해를 많이 주는 그런 이제 아주 위험한 침입 외래종이면서 지금 어, 우리나라 어, 내륙에 전체적으로 지금 다 퍼져 있는 아주 심각한 외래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제주도에는 조사를 언제부터 하셨고 지금 이거 조사는 어떤 조사인지 궁금해요. 어떻습니까?
제주도 안 그래도 이제 저희가 내륙 지역에서 워낙 밀도도 높고 피해가 심각하다 보니까 이제 섬 지역에서 어, 등검 말벌이 이제 확산이 되었는지 침입이 되었는지를 저희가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어, 올해부터 지금 조사를 하고 있는데, 다행히 아직까지는 어, 이제 등검 말벌이 발견은 되지 않고 있지만 만약에 제주도에 들어왔을 경우에는 제주도 전체가 굉장히 위험에 빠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등검을 만약 제주도에 들어왔다면 어떤 위험에 빠질 수 있어요? 어떻습니까?
일단 말벌 같은 경우에는 어, 기존에 들어왔던 다른 침입 외래종과는 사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어, 위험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 일단 말벌이기 때문에 사람들을 쏘일 수 있는, 그래서 어, 사망사고까지 날 수 있는 그런 이제 보건적인, 공중보건적인 피해가 이제 굉장히 심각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어, 양봉 농가에 굉장히 큰 피해를 입힙니다. 특히 이 등검 말벌 같은 경우에는 어, 꿀벌 킬러라는 별명을 가질 정도로 굉장히 꿀벌 사냥에 전문화된 그런 말벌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제주도 지역에 있는 그 토착 말벌 이외에 지금 전문 어, 꿀벌 킬러가 들어오게 되면은 제주도 전 지역에 있는 양봉농가는 거의 망하다시피 할 정도로 굉장히 심각한 피해가 나타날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최상위 포식자다 보니까 꿀벌뿐만 아니라 다른 곤충들도 엄청나게 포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생, 그 생물 다양성이 높고 그리고 어, 토착 생물이 많은 이런 제주도 지역, 섬 지역에서 이런 침입 외래종이 퍼질 경우에는 이 제주도에 있는 생물 다양성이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세 가지가 아주 중점적으로 지금 피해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일본에서 지금 대마도 사례도 있고 일본 사례는 좀 어때요? 엄청 큰 피해를 입었습니까? 최근에 대마도 들어간 것 같은데.
어, 사실 대마도 들어간 지는 한 십 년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산 지역에서 어, 바람을 타고 이제 대마도 지역으로 들어갔는데, 대마도도 섬 지역이다 보니까 어, 그 지역 일대에서 양봉농가, 사람 쏘임, 그리고 생물 다양성 감소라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들이 지금 많이 나타나고 있고, 그 다음에 똑같이 유럽에서도 지금 퍼져 있는데, 유럽은 국가가 붙어 있다 보니까 이제 한 십삼 개국에 지금 퍼져 있는 상태인데, 어, 특히나 이제 유럽에서도 섬 지역들, 그 스페인의 마요르카라는 섬이 있는데 그 지역에도 지금 들어가서 굉장히 피해를 많이 입혔는데, 다행히 거기는 초기 방제를 성공을 해서 지금은 더 이상 나오지 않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럼 제주도 같은 경우는 어떤 과제라고 할까요? 어떤 정책적으로 어떤 대안이 좀 필요할 걸로 보이십니까? 아직 안 들어왔기 때문에.
제주도도 섬 지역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들어올 경우에는 피해를, 막강한 피해를 이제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지속적인 감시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내륙으로부터 특히 전라도 지역에서부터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확률이나 위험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래서, 어, 상시적인 그런 감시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양봉 농가에서도 새로운 말벌, 일, 어, 등급 말벌을 이제 홍보를 해가지고 이런 말벌이 들어왔을 경우에는 즉각 신고를 하게 해서, 어, 초기에 등급 말벌이 들어왔을 때 초기에 방제를 하지 않으면은, 어, 제주도에서 만약에 이게 본격적으로 확산이 된다 치면은 굉장히 심각한 피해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관광지이기 때문에 뭐 말벌 속에서 뭐, 뭐 관광객이 뭐 다쳤다, 뭐 돌아가셨다 이러면은 그 다음부터 파장이 뭐 그냥 초창기에 뭐 몇 억.
그죠, 그죠.